상가 중개는 주택 중개와 어떻게 다른가요? 자격증은 따놨는데 막상 상가 매물을 보면 피하고 싶었습니다. 가게 하나를 보면서도 도망치고 싶던 때가 있었죠. 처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고 동네에서 사무소를 차렸을 때는 전세, 월세, 아파트 매매 정도면 충분히 생계를 꾸릴 수 있을 줄 알았다. 실제로 시작하고 몇 달은 그렇게 지나갔다. 전용 면적, 관리비, 방향, 주차 여부 등 정해진 항목을 숙지하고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확인하고 계약서만 쓰면 끝이었다. 그런데 어느 날 단골 분식집 사장님이 갑자기 찾아와서 말했다. 사장님, 가게 그만둘 건데요. 권리금 받고 넘기고 싶어요. 사람 좀 알아봐 주세요. 머릿속이 하얘졌다. 권리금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은 있었지만 어떻게 설명해야 하고 계약서에는 어떻게 써야 하며 그 과정에서 공인중개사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아무것도 몰랐다. 그때부터 나는 상가 매물을 피했다. 두려웠기 때문이다. 모르는 게 많다는 것은 실수할 가능성이 많다는 뜻이었고 실수는 바로 책임으로 돌아오니까. 주택은 사람이 살아가는 공간이다. 좋은 채광, 조용한 환경, 편리한 교통이 선택의 기준이 된다. 반면 상가는 돈이 오가는 공간, 정확히 말하면 돈이 오갈 가능성을 판단해야 하는 공간이다. 상가를 찾는 사람은 이사하려는 것이 아니라 장사를 시작하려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집이 아니라 사업을 계약하러 온 것이다. 그래서 같은 건물, 같은 층이라도 월세가 천차만별이며 권리금이 생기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한다. 무엇이 다르냐고 묻는다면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은 매출이, 가능성, 그리고 업종과 시간대, 유동인구의 흐름이다. 상가 중개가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시험 문제에는 나오지 않는 세계가 펼쳐지기 때문이다. 권리금 산정 기준? 실무에서 몸으로 배워야 한다. 상가 건물임대차 보호법 예외 조항 적용되면 리스크가 몇 배다. 고객이 말하는 수익률과 실제 수익률의 차이. 설명하지 못하면 계약은 깨진다. 같은 건물인데 월세 차이, 업종, 노출, 가시성, 배후 수요가 답이다. 이런 것은 어느 교재에도 안 나와 있다. 오직 현장에서 몸으로 겪으며 터득해야 한다. 이게 상가 중개의 진짜 무게다. 상가 중개를 시작하고 나서 달라진 것은 질문을 바꾸기 시작하면서부터였다. 이 자리에 내 돈을 넣는다면 장사가 될까? 하고 질문을 하게 되면서 중개가 단순히 공간을 연결하는 일이 아니라 사업을 설계해주는 일로 보이기 시작했다. 입지, 상권, 유동인구, 업종 적합성, 권리금의 논리, 그리고 사장님의 자금 사정까지 모두 고려해야 하나의 계약이 완성된다.
이건 더 이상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다. 상가는 전략이다. 상가는 연결이다. 상가는 흐름이다. 집은 이사하려는 사람이 찾지만 상가는 인생을 걸고 찾아오는 사람이 찾는다. 그 무게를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상가 중개의 문을 제대로 열게 되는 것이다. 김명식의 실전 정리. 주택 중개는 사는 사람을 도와주는 일. 상가 중개는 장사하는 사람의 성패를 함께 고민하는 일. 상가는 공간이 아니라 수익을 중개하는 것. 나는 공간이 안내자가 아니라 입지 흐름과 업종 구조를 설계해주는 조력자가 되어야 한다.